안녕하세요, 산채꾼입니다. 오늘도 더위가 시작이 되었습니다. 산속을 향해 가는 길에 어느 마을 앞에 연꽃이 활짝 피어 있길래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연꽃도 막 피어나기 시작하네요. 또 산속을 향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메뚜기가 엄청 크네요. 이놈도 더워서 지금 꼼짝을 안 하는가 봅니다. 오늘도 올라오는 길에 맑은 새싹 신화를 보게 되네요. 묻혀 있었던 건 아닌데 굉장히 맑습니다. 그렇지만 지금 현재로 봐서는 너무 어려가지고 뭐라고 말할 단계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이쪽에서 한번 볼까요? 이거는 일단 놔두고 가야 되겠습니다. 노랗게 생긴 어린 영지버섯도 하나 보입니다. 아직까지 뭐 그렇게 성장이 완성된 단계가 아니라서 크지는 않네요. 여기도 하나 보이네요. 얘도 손가락 굵기만 한 게 제법 컸습니다. 이거는 제법 굵어 보입니다. 이런 거는 뿌리채 뽑을 필요 없고요. 가위로 자르시면 됩니다. 아, 됐습니다. 뿌리가 땅속에 있으면은 내년에 또 나오거든요. 이렇게 잘라 가시면 됩니다. 아, 뒷면도 깨끗하네요. 자연산 영지버섯입니다. 올해 새싹 신화들이네요.
이 끝에 무늬가 약간 있는 듯이 보이지만 뭐 특별한 얘는 없어 보입니다. 상태는 아주 좋네요. 간섭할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자, 또 계속 찾아보도록 할게요. 여기 잠시 좀 쉬어야겠네요. 쉬려고 보니까 바로 위에 벌집이 있습니다. 가까이 한번 가볼까요? 뱀허물 쌍살벌입니다. 벌집이 띠처럼 길게 늘어져 있습니다. 뱀허물 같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. 이번에는 낮은 나무에 지어 가지고 이렇게 풀 속에 있으면은 다니다가 <laughs> 끌리거든요. 그러면은 골로 갑니다. 항상 주의해야 되는데 이렇게 낮게 있으면 알아차기가 어렵죠. 보통 우리 한 가슴 높이쯤 그렇게 집을 짓는데 특이하게 또 낮게 지었네요. 그렇지만 이거는 뭐 말벌 중에서도 독종 말벌이 아니고 순한 편입니다. 다 자기 할 일을 한다고 바쁩니다. 저도 잠시 쉬었다가 또 이동하도록 할게요. 어제부터 일기예보는 계속 비가 온다고 했는데 비는 단 한 방울도 안 내렸습니다. 계곡의 물도 다 말랐고요. 심지어 버섯까지도 이제 뭐 다 말랐습니다. 오늘이나 내일쯤 비가 오지 않는다면 아, 너무 더워서 산행하기가 정말 어렵겠네요. 자, 살살 하산하는 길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 좀 와라.
오늘도 역시 꽝입니다. 와, 더위가 대단하네요. 그래도 이렇게 식물은 자라고 있습니다. 벌써 비삭이 많이 올라왔네요. 오늘이 절기상 입추라는데 한낮에는 정말 뜨겁습니다. 자, 곧 여름이 가고 몇 달만 있으면 또 추워서 난리 칠 겁니다. 한여름 더위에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또 이것으로 산행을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